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비트코인 가격 회복 수혜 종목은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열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시장이 단기적으로 많이 하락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이 주식시장과 동반적인 하락을 보였었던 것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 가격이었습니다. 이 비트코인 가격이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에 이제 경기와 민감하게 나타나는 부분이고, 또 경기뿐만 아니라 이 유동성에 대한 부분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는 이제 유동성을 계속적으로 풀어놓은 거를 지금 이제 줄어들게끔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금리 인상을 통해서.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정점, 원자재 가격이 정점을 찍고, 원자재 가격이 정점을 찍다 보니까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됐고, 물가가 안정이 되다 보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를 좀 늦출 수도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이제 유동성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기 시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유동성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을 긍정적인 시그널로 좀 연결이 되고 있는 쪽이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라고 좀 볼 수 있어서, 비트코인 가격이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해서 좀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비트코인 국내 이제 상장돼 있는, 업비트에 상장돼 있는 차트인데요. 주봉상 흐름입니다. 이게 일봉상 흐름이고요. 이제 14일, 7월 14일까지도 바닥을 이제 주식시장 하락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같이 하락을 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6월 달에, 6월 초부터 시작을 해서 7월까지 하락을 했죠. 7월까지 거의 이제 한 달 동안 하락을 했고요. 거의 한 4천만 원대 비트코인 가격이 한 2,300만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바닥을 찍고 나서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주식시장과 거의 비슷하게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비트코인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이 주식시장의 종목들, 특히나 이제 업비트라든지 빗썸이라든지 뭐 이런 코인원이라든지 비트코인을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에 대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이 좋을 거고요. 그래서 뭐 우리기술투자, 그래서 벤처캐피탈 종목들이 좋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우리 기술 투자 역시 이제 업비트 관련된 종목을, 그러니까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대성창투 뭐 이쪽은 이제 한산 쪽 투자에 대한 부분으로 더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인 것 같고, 에이티넘 인베스트 역시 업비트 관련된 부분, 이제 코인원 쪽 관련된 부분은 컴투스홀딩스, 그리고 위믹스는 위메이드, 뭐 그런 흐름이죠. 그래서 이 첫 번째로 보는 쪽은 이 거래소 쪽에 대한 지분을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벤처캐피탈 쪽 하나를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제 NFT와 연결이 되어 있는 이제 P2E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게임 업체들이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위메이드는 이제 실적이 2분기 실적이 별로 좋지 않았죠. 그러니까 본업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못 가고 있다. 그래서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 예전에 이제 플레이, 이제 썬데이 토즈가 위메이드 플레이로 이름 바뀌었죠. 그래서 위메이드 그룹주들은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컴투스 홀딩스, 이제 컴투스 홀딩스는 게임 비리고요. 이 코인원의 지분을 엄청나게 이제 많이 가지고 있다. 2대 주주로 등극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P2E 게임과 더불어서 코인 거래소 쪽에 지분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업체다. 그리고 네오위즈도 역시 이제 신규 게임과 더불어서 네오위즈홀딩스, 동사 이제 모회사, 자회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코인 관련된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P2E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는 이제 플랫폼 같은 부분을 연결을 해 놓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게임 관련된 종목들도 좀 잘 눈여겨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가장 빠르게 이 종목들을 보시는 중에서는 가장 눈여겨 보셔야 될 게 이제 직접적으로 P2E 서비스나 NFT 관련돼서 연결이 되어 있는 쪽. 그래서 위메이드 쪽과 컴투스 홀딩스 그리고 네오위즈 홀딩스 뭐 이쪽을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관계로 연결이 되어 있는 뭐 룽투코리아라든지 그리고 넷마블, 그리고 크래프톤 역시 이제 실적이 별로 좋지 않았죠. 그리고 이제 인도 서비스가 이제 뭐 드롭됐다. 인도 서비스가 진행되지 않고 있다. 갑자기 이제 내렸다라는 부분으로 하락을 했고, 뭐 이렇게 좀 종목별로 좀 차별화가 되고 있는 흐름이다. 그런 중에서도 게임주들은 비트코인 가격과 연관이 되는 흐름들이기 때문에 잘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세 종목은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위메이드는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이 뭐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어서 이제 뭐 거래가 좀 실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6월 23일 같은 이런 하락 시에 거래량이 터지는 거 말고 이제 상승 시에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된다. 그래서 못해도 한 200만 주 이상 거래가 터지면서 단기적으로 한 6만, 지난번에 갭을 메운다라고 하는 조건이 나오면 한 7만원 정도까지, 그러니까 66,500원, 66,500원 정도, 이제 65,000원에서 66,000원 정도 올라오면 이 가격을 좀 유지를 해야 본격적으로 상승이 전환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8만원 이상 올라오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는 역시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그나마 이제 위메이드보다는 조금 잘 다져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한 6만원 정도만, 이제 거래량이 지난주 금요일날 좀 터진 상황이에요. 18만 주 정도. 그래서 거래량이 좀 실려서 단기적으로 한 5만 5천원, 7천원 정도 종가 기준으로 유지가 된다. 그리고 6만원 정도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추세는 좀 전환될 수 있을 것 같다. 거래량은 한 50만 주 이상 터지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한 8만원 정도 역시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네오위즈홀딩스 같은 경우에 대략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 네오위즈홀딩스가 제일 탄력이 좋은 흐름입니다. 네오위즈라고 하는 이제 자회사죠. 네오위즈 게임즈가 이제 신규 게임도 나름 괜찮은 라인업을 가지고 있고 해서 좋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역시나 지난주 금요일날 터졌고요. 못해도 31,850원 마감이 됐는데 한 34,000원에서 5,000원 정도 유지가 되면 역시 한 4만원 정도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의 종목들을 보시면 다 양호하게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흐름이 조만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서, 이 비트코인 가격과 더불어서 이 앞에서 얘기해드렸던 벤처 캐피탈 쪽 그리고 게임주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흐름이다 라고 하는 거를 잘 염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